피부 이슈가 있어요. <laughs> 아니 피부 이슈가 있어서. 피부 이슈 있음 주위. 아, 지금, 지금 생얼, 당분간 여기서 생얼도 살아야될것 같고. <laughs> 피부 이슈. 피부 이슈가 있고. 유나의 인도네시아어시고 아 <laughs> 아까전에 이 직원이 와가지고 우리한테 뭐라고 인사할게요 뭐라고 했겠지? <laughs> 음, 슬라마 빠기라고 인사를 했어요 마빠기 네, 빠기 맛빠기 땡큐는 <laughs> 뜨리마카시뜨리마카시뜨리마카시뜨리마카시 감사합니다 뜨리마카시 상대방이 유얼웰컴 인사하는건 사마사마 사마사마 뜨리마카시 사마사마 아침엔 슬라마 빠기 이거 세 개만 있는데. 슬라막박이 슬라박이 박이 막박이 너무 이제 세번고 거지? 마카시마마마카시 마카시 사마사마 사박사박 사박사박 진짜 발리 발리 그 인도네시아어로 유나스크맞 맞아 <laughs> 나 지금 진짜... <laughs> 유튜버 꿈나무 아니 나 지금 한국인이 없어서 제일 지금 기분이 없다. 그니까 너무 나 좋아. 지금 뭐 지금 뭐 당을 들어오지 않았는데 기분이 응. 하야아 진짜 어디든 이렇게 오면은 한국인이 없어야 되는데. 어. 그래서 내가 너 얘기 듣고 나 진짜 잘했다 싶은 거야. 너가 많이 보낸다는데는 한국인들 많을 응. 거. 같고. 맞아 맞아. 거기는 진짜, 진짜 한국인지. 거. 약간 날씨만 이런 약간 강원도 양양 느낌? 오지나 응. 오지나. 그 동영상으로 했을 때. 이게 기본이거든. 응. 동영상 바꿨어요? 맞 어. 필터를 어, 쳐다거든좀더 얼굴 작게 나오좀더 뭔가 밝게 얼굴 하려면 필터를 껴야 되지. 응. 언니 이거를. 응. 조금 더 뭔가 빈바 노래 지금 근데 언니 갑자기 기침 날것 같아. 뭐가 해서 Thank y 뜨거. 것 같아. 어, 어쩌고저쩌고, 한시 오케이. 수능은안먹어 아, 응. 여기 다좀 소다 들어가면 like. coklat. coklat. This is. mango. berries and. For bread, this one is. the fruit cake, cookies, bisoy, lemon plum cake, coklat plum cake. This one is. Karena This one is. This is the classic. And this for the classic is white toast, double plain, korsang, coklat korsang, and coklat Thank you Thank you. 이거는 내가 현재 되고 하나 드리 맛. 그스서봤어 믹스 베이즈 앤 오렌지. 얘가 거뭐 돼. 언 어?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초코 소스 느낌. 초코 소스인데. 근데 저거 플이스나 봐. <웃음> <웃음> 그럼 초콜릿이야. 초콜릿이? 응. 음. 아, 이거 나오면 이거 가르 좀... 아, 어쨌든 그래도 This is 오, 완전. 날씨 그래면안나는데 Kemudian, saya bawa enak Kita sambal peanut, sauce, peanut. Yeah, peanut. Yeah. sweet soy sauce with chili. Dan, untuk crackers, dan juga crackers. For the Bali, ada sambal matah, yang anion dengan chili. Dan, ini our sayur kalasan with brown and quail egg on the side we have the salad also we have chicken too I w i l l have i to open because they cover it the banana leaves it's like a chicken steam mm -hmm. we have steam e d rice and this is our dessert balik dessert a l i k bubur this is made for the rice f l o w r s with brown sugar mm -hmm. thank you the sauce is sambal sauce that is it it's a tricky kind of taste the sauce is a little spicy this is it 이거, 이거, 이거? 응. 이거 아, 그냥 우리, 우리가 아는 알선우집인데 음. 맛있다 <목소리> <목소리> 우리 업지찍 세계적으로, 세계적으을 세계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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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이으로세 <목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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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뭐 아쉽다. They didn't have any cigar. So, what's it? What's it? What's it? What's it? What's it? w h 기 나는 마트겠어. 여기 스크류 맨크린프라어 맛있겠다. 이거를 담! 이거를 담! 이이다이 고를 고랭 그래도 이 고를 고를 담! 이고고랭먹이 고를 담! 이 고를 이 고를 담! 이고 하 음. 다른 거넣애매이 응, 그냥 뭐먹어그 <laughs>

맛있따 맛있어 응. 내가 저거 단 먹은 초콜릿 한입먹어응 진짜 맛있어 초콜릿이 진 맛있네 음. 겹이 잘나 응 진짜 맛있는데 응어뜩 먹으면... 어, 이거 먹어. 이거 사는 어때요? 아, 이거 한번지이뭔 향, 향? 인도네시아 음식이에요. 사... 아, 그래요? 음. 고수나 이런 거 좋아한다며. 허리 같은데? 계속 허리 들어가는 향이 너무 좋긴 해. 약간... 먹는 음, 어, 거 같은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고수 먹을 때세지 먹는 느낌이라고 하는데 고수는 좋아하면서 어, 한국이 게 맛있나? 그죠 무슨 맛이라고 있는 되지? 고수 냄새도 나네 그니까 레몬그라스 같은 그런 고수 냄새 레몬그라스는 맛있대 고고 음. 이데무맛이 무슨 맛있어? 이슨 무슨 맛있어? 모르겠맛어이맛어이 정도 니가이맛도 별로라고 하면 이거다안 좋아할 거 같아. 코어이코도맛 아, 코코정맛이고이맛맛이

이건 내 건데 이건 새겠네. 와, 이 좋네. 내비는 탈부는 땀. 구운 빵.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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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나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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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빵같지? 빵이 그러니까 버터, 버터를 잘것 같아 비싼 버터 것아까로상도 버터 맛이 달랐어 어. 여음 너무 좋아 어. 아 근데 진 단절된 느낌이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생각아시는 아, 네. 아닌데 막선호에서 엄청 찾고나가 음. 음. 근데 국가를 음. 이거 찍 이거 다거같 그냥 그냥 알소찍요 네. 그 근데 소스에 찍어 먹 원래 다시미 시키면 그라나요 그게 어어거 음. 근데 삼발소스가 한지맛인데 음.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사가요 그막소스막다 아. 음. 음. 인도네시아 오 삼발소스 사는 틱 소스 같은 그런 느낌? 음 단거같아 나 떡도 먹어봐 응. 식빵에다가? 어그 정통으로 어 진짜 부드러우응 짱이 음. 있어 한쪽에 버터를 바고 한쪽에는 이게 음 맛있어? 먹은지 먹어 응 맛있어 한 먹어봐 뭔가 그 용도에 맞지 않게 모든, 모든 기구를 잘 쓰고 있어 아미스데 <laughs> <laughs> <찔나는데, 웃음> <호흡이도는 웃음> 음, 이쪽 그리지널기본그 그러니까 여기도 드이와 <laughs> 한국은 많이 가지 않는 어? 전환, 베트남 이런 데 말고 좀이대 뭔가 내가 피해서 연구를 위해 떠나는 여행이 있을 경우 언니려가야겠시아에가창이지어 있어요 거기도 조만간 내 해야될 거같음 이거 내가, 내가 유튜나짤 만든다 <laughs> 아 <아니>, 진짜 <해놔봐. 웃음> 내가 유튜나 만든다 진짜 오늘 아 뭔가 살짝 네나 너무 이거 맞는데 뭐 먹던 건 아니잖아 <laughs> 음, 너무 웃겨 진 너무 재밌어 <laughs> 왜 보여, 왜? <laughs> 어, 너무 웃겨 어디까지 가는 거야? 너무 너무나다 <눈물 남았어. 웃음> 어제부터 이렇게 그래. <laughs> <우리 가. 웃음> 아, 아까 전화할 때도 얘가 자 말하고 나 해가지고 근데, 근데 종 맞춰줘서 그냥 이러면 한명 해주고 이러면 한명 해주고 아 너무 웃겨 아, 그리고 나 진짜 너무 재 만나고 게 알아서 일어나니까 수영 즐기고 있고. <laughs> 아 d 서일어니니까 w w 먼저 t y 고 u give me. I can't f o r g 수 있잖아. a n t forget. I can't forget. 내가 나 n t forget. I can't forget. I can't forget. I c 어 n t f 가 r g e t I can't forget. I can't 하 o r g e t I 어제 못담은게 너무 많아 끊는다. <laughs> 영상을 촬영하고 영상을 만드는 남자친구 사귀는 거야. 어. 그럼 그 사람이 왜 알아서 찍고 알아서 만들어 줄까? <laughs> 이디 파파야고? 이건 뭐지? 이게 파파야 이게 어? 파파야 조개 파파야인데? 이건 주황색깔 부산잣가... 이막마카 파파야인데? 마... 어? 그래요? 저 망고같은 조개 파파야 있잖아요 진짜 도안 음. 들어서 너무 좋았 맞아 이게 진짜 여행이지 내가 한국 사람 보면 내가 왜 이렇게 기분 나쁘지 생각했는데니그오코리아도 뭐, 있긴 하지만 그 한국을 벗어났다는 느낌을 받고 응. 싶어. 맞아 맞아. 응. 이래는 이게 영식이지 어. 이게 여행이고.